암으로 인해서 돌아가시려고 지금도 계시는데 목사님 설교를 들어보면 유튜브를 들어보면 하나님 다 하실 것 같아서 저를 목사님 좀 가주세요. 갔어요. 한번 안수했어요. 그리고 계속 기도 받으시라고. 그런데 그랬더니 복수가 찼고 얼굴에 이제는 황달이 오고 그러시다고. 그러면은 그거는 이제 병원에서는 이제는 사망 준비하라 하시죠. 복수가 차고 황달기가 오면 사망 준비하라 하시죠. 근데 이분 이 가족들이 안 받으신다고 하니까 안 받으신대요. 그리고 며칠 있다가 돌아가셨습니다 하고 소식은 받았어요. 안 받으신다고. 그러니까 대화 속에 말 속에서 이거 말을 서로 대화할 때 여러분은 말을 하지만 저도 주거니 받거니 할 때 내 안에서는 좋은 것이 나가서 성령의 능력이 나가서 여러분 죽여버리는 것이고 여러분 말씀하실 때 토해놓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여기다가 여기다 토해놓는 거예요. 그걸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 제가 권세가 없다면 여러분 날마다 교회 와서 무슨 말하고 무슨 말 할 때 우리 교회도 금방 죄에 빠질 거예요. 금방. 이걸 처리를 못하면 권세기 때문에 죽이고 죽이고 하고 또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니까 여러분 지금 시온교회 성도니까 제가 여러분을 이렇게 지키고 있지만 항상 여러분 주관하고 살았던 그 귀신들과 짐승은 멀리서 항상 따라다닙니다.
아멘.
항상 멀리서 있어요. 항상 이렇게 딱 이거 짐승도 개새끼들이나 고양이나 이런 호랑이들도 딱 이러고 앉아있어요. 여기 와서 교회 와서 이렇게 쉬고 있고 어디 가서 쉬고 있으면 제가 지키고 있으니까 여러분 그래서 성도가 교회에 등록하세요, 등록하세요. 이 등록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아멘.
등록하지 않고 다니면은 그냥 이리 때들을 물어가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랬더니 시온교회 등록을 딱 해버리시면 그 다음에 이제 권속을 하고 이제 여러분 어디를 가든지 이제 지키는 거예요.
아멘.
내 육체는 여기 있는데 영은 가는 거예요.
아멘.
영은 가서 지켜요.
아멘.
그러나 그 여러분들과 살았던 그 짐승들과 뱀들이며 그 용들이며 귀신들은 그냥 항상 따라다녀요. 멀리서. 여기서 거리를 두고 멀리서 항상. 여러분 어디가 멈추고 있으면 딱 멈춰요. 딱 멈춰. 걔는 딱 멈춰. 딱 멈춰. 왜? 지 자식이니까 언젠가는 네가 돌아온다 하고 지켜요. 그랬더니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여러분이 우리 시온교회에서 나가시면 여러분 이제까지 여러분 안 돼서 오셨잖아요. 걷지도 못해요. 기운 없어. 다 귀신병으로 온 거잖아요. 귀신병으로. 그러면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 나가시면 여러분 주관했던 그 귀신은 다시 즉시 들어갑니다. 즉시 들어가서 나를 주관합니다. 이유는 계속 따라다니거든요. 저 멀리서 계속 지켜봐요. 여러분 어디 가서 앉아있으면 걔네들도 앉아요. 멀리서 멀리서 앉아요. 혼에 새겨서 멀리 앉아요. 그러다가 이제는 나갑니다 하면 나 이제 교회 안 나오겠습니다 하면은 이제 그때 근데 여러분 주관하는 중에 여러분 가신 교회가 죄종이 지켜주지 못하면 마찬가지예요.
나를 막아주지 못하면 나를 주관하는 이 영을, 이 귀신들을 이겨야 돼. 내가 주의 종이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이기지 못하면은 내가 그들을 여러분 위해서 기도드리면 내가 오히려 나도 당해버려요. 아, 저 사람 때문에 내가 당했어. 아, 저 집 심방 갔다 오면 나는 왜 이렇게 머리가 아파? 저 집 심방 갔다 왔더니 왜 이렇게 내 몸이 아픈 거야? 바로 그거예요. 잡혔어요. 이런 부분에서 나도 그런 이제 주의 종들은 아, 제가 기도해 그 사람을 좋아져요. 그 사람들은 좋아져요. 그 사람들은 좋아지지만 좋아진 것이 아니고 또 다른 것은 또 있어요. 또 다른 것들은 또 있어요. 그럼 또 뭐 문제 있어요. 또 안 좋아요. 또 심방 가. 심방은 목사님도 또 그걸 또 끌어안고 나한테는 끌어안고 거기도 또 좋아졌어요. 그러니 여러분 또 성도들이 한두 명이에요. 이 사람 거 저 사람 거 교회다 다 모아놓고 사택에다 모아놓고 내 육체 속에 모아놓고 혼의 속에 모아놓고 어느 날 보면은 그냥 난 다운돼버려. 쓰러져 이제. 목사님 어디 아파서요. 뭐 안식년 가셨어요. 뭐 쉬신대요. 바로 이거 이게. 바로 이거예요. 이래서 우리는 항상 여러분이 지키고 있어요. 여러분이 무엇이 주관하고 있는지 저는 항상 봐요. 아, 저 사람, 아, 저 집사님, 저 권사님 항상 따라다니네. 항상. 절대로 안 놔줘요. 절대로 안 놔줍니다. 항상 따라다녀요. 그래도 조금만 틈만 보이면, 조금만 틈만 보이면 네가 언젠가는 나한테 오지. 그럼 목사님한테 섭섭해요. 성도들한테 섭섭해요. 할 때, 아, 저 교회 안 나오고 싶어. 그럼 그때 잡아버려요. 즉시입니다. 항상 저기 자리에 눈 아주 눈동자같이 지켜. 하나님만 우리의 눈동자같이 지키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그 살던 저 저주들도 눈동자같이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어느 때 즉시 즉시 그래. 네가 언젠가는 오지. 네가 언젠가는 오지. 네가 무슨 네가 믿음생활 뭐 얼마나 잘한다고, 네가 얼마나 네가 믿음이 있다고 지킨다고, 네가 언젠가는 오지. 그럼 뭐야? 주의 종들 때문에 여러분 지키고 있는 거예요. 주의 종들 때문에. 주의 종들 때문에 여러분 못 데리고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언젠가는 내가 너 데리고 갈 거야. 그건 나갔다 하면 즉시입니다. 즉시. 째까닥이에요. 저는 그걸 봐요. 잡혀버렸네. 잡혔어요. 째깍 잡혔어요. 그럼 어떤 영혼은 또 나와서 며칠 한 달이나 지났나 와요 또. 목사님 내 속에 뱀 들어왔어요. 뱀 들어왔어요 하는데 하는 즉시 자기 속에 있는 뱀은 교회 와서 말을 했으니까 그 혼이 교회 와서 말했으니까 그 나온 그 뱀 나온 것은 자기네 식구들한테 다 들어간대. 즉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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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네 집안 식구들. 그러니까 뭐죠? 그 속에도 다 있다는 거죠. 다 들어갔다는 거죠. 집안의 식구들도 다 들어갔다는 거죠. 이런 부분들.
그러면 우리는 허탄한 말을, 생명이 없는 말, 토한다고 그러잖아요. 토한다. 저희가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하여. 토하면은 뱀 나오죠. 지렁이 나오죠. 개새끼들, 뭐 늑대요, 돼지 새끼들 새끼 나와요. 아주 사나운 산돼지들, 별의별 것들이 다 나와요. 그러면은 이런 것들을 볼 때, 아, 이 영은 대단한 영이구나. 아주 지저분한 영이구나. 아주 센 영이구나. 아주 대단해요. 아주 세요. 센 영들이 별의별 것들이 다 나와요. 여러분 말할 때 이 형상들이 다 나와. 그러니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하여 미혹한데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이것들은 왜 토해놓죠? 미혹하려고요. 말할 때 저 속에 들어가고 저 속에 들어가고 저 속에 들어가고 저 사람 하나 왔다 갔다 하면은, 저 사람 하나 왔다 갔다 하면은, 아, 그냥, 아, 괜히 짜증나요. 목사님 그 사람이 왔다 갔는데요. 괜히 짜증나요. 그럼 거기다 토해놓고 간 거지. 짜증나게 하는 것들이. 다른 영들이 나를 짜증나게 만들고 짜증나게 해서 만들어서 남편이나 자녀들한테 그냥 화풀이 하는 거예요. 괜히 화풀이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한두 번 그 사람이 또 왔다 가고 또 왔다 갔다 하면은, 아, 저 사람만 오면은 왜 이렇게 짜증이 나지? 예, 그게 바로 그겁니다. 짜증나게 하게끔 그 영의 더러운 것을 내 집에 놓고 간 거예요. 더러운 짐승을 놓고 간 거예요. 뿌려놓고 간 거예요. 이런 영적인 거. 그 웬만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제는 많이 성도들의 분별들을 하시잖아요. 아직도 분별을 못하신 분들이 계시지만 웬만한 것들은 이제는 성도들이 영적인 믿음 생활을 하시기 때문에 웬만한 분들이 여러분 이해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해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들어있는 것을 누가 죽여줘야 돼요.
아멘.
여러분 집에 있는 것들 죽여줘야 되고 내 속에 있는 걸 죽여줘야 돼.
아멘.
내 혼의 속에 있는 걸 죽여줘야 돼요.
아멘.
그냥 알고 깨닫기만 하는 것으로는 아니에요. 아, 또 기도드려야지. 여러분 기도드리는데 또 기도 멈추면은 또 그래요. 여러분 기도드리고 나면 충만해갖고 한동안은 괜찮았다가 또 그래요. 이렇게 상담하신 분이 계셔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은 여러분 기도드릴 때는 나한테 달라붙었던 뱀들이나 지렁이나 이런 짐승들이 귀신들이 기도드리고 말씀 보고 헌금 드리고 여러분 찬송 부르고 하면 그럴 때는 내려갑니다. 내 안에 있는 것들이 내 집에 있는 거 이만큼 피해가요. 저만큼 피해요. 그러다가 멈추면 다시 또 제자리로. 또 기도드리고 하다 보면 또 내려가요. 이렇게 내려가요. 저도 여러분이 은사로 일할 때는 여러분 가정에 심방 가면은 여러분 집에 있는 것들이 그 뱀들이 나한테 다 올라타요. 머리고 뭐고 그냥 구더기나 뱀이나 그 짐승들이나 내 어깨를 타고 슬슬 올라와서 다 보여요. 아, 이거 내가 왜 이 집에, 이 더러운 집에 왜 와서 기도를 드려야지? 아, 안 오고 싶어. 안 해, 안 해, 안 해. 하다 보면 찬송 부르면 이제 예배 시작 딱 되고 찬송 부르면 슬슬 내려가요. 천천히 내려가요. 팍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이 뱀들이잖아요. 스릉스릉 스릉스릉 내려가고, 이 짐승들도 딱 올라오고 있다가 스르르 힘이 빠지는 거예요. 힘이 빠지다 보니까 스르르 내려가고. 이런 계속 은사 갖고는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이제 진짜 대장은 구렁이나 이거 용은 이 집에 올래 안 올래? 이 집에 안 오면 내가 너 안 괴롭힐게. 얘 집에 오지를 말라고. 얘 일로 해서 기도해 주지 말라고. 그러면 내가 너 안 괴롭힐게. 보세요. 나 괴롭힌대잖아요. 안 괴롭힐게. 저도 은사 가지고 이렇게 했고. 그래서 성령님 뭐라 하세요? 아버지의 나 이제는 저 더러운 집에 안 갈 거예요. 할 때 성령님 뭐라 하시죠? 너도 그런 데 있었다. 너도. 저도 그런 속에 있었다고요. 예, 아멘이에요. 저도 봤으니까요. 그래 기가 막힌 그 더러운 속에서 나를 끌어내주셨으니까요. 움푹 해서 움푹. 이사야 51장 말씀 펴주시고 내가 널 기가 막힌 웅덩이에서 내가 너를 떠냈다.
아멘.
여러분 구원받았다면 여러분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저 똑같이. 근데 이런 속에서 퍼냈는데 이같이 힘들어요 어렵다 하시고 여러분 세상적으로 돌아가시고 한다면 미혹을 받아 이 말로 인해서 정욕 중에서 유혹을 받아요. 이 사람 저 사람 통해서 나를 연약한 믿음이기 때문에 어리기 때문에 유혹을 해요. 이 사람 저 사람들 나를 유혹을 하면 돈 버는 것도 유혹을 하고 또 사귀는 것도 유혹을 하고 교회 가는 것도 나 교회 가고 안 가고 나가고 들어오는 것도 유혹을 하고 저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기는 멸망의 종이니 아무리 내가 마귀 종으로서 마귀의 영을 가지고 이 음침한 캄캄한 곳에 있으면서 이 불의한 말을 해도 여러분에게 내가 아무리 유익된 말을 한다 하고 좋은 말을 준다 해도 결국은 나는 마귀 자식이라는, 그는 마귀 자식이라는 거, 저주의 자식이라는 거. 아무리 좋은 말을 한다 해도 그러니까 뭐죠? 그 속에는 영이 어떠냐고 보는 거예요. 영이.
아멘.
여러분 속에는 영이 누가 주관하고 있는가, 누가 지키고 있는가, 그게 중요한 거야.
아멘.
그게.
아멘. 아멘.
여러분이 아무리 좋은 말하고 뭐 목사님, 뭐 성도님, 집사님 뭐하고 뭐하고 누구 뭐 좋은 말을 유익되게 한다 해도 그 지금은 유익되게 하고 있는 말 속에 성령님의 사역인가, 하나님의 영인가, 아니면 귀신의 영인가, 짐승의 영인가, 이게 다르다고 이게.
아멘. 아멘. 아멘.
그럼 만약 짐승의 영이요 뱀의 영이요 귀신의 영으로 말을 하고 있다면 그 모든 그가 선한 말을 한다 해도 다 헛거라는 거, 헛거. 소망이 없어요. 아무것도. 그건 마귀의 종. 만일 저희가 우리 주 대신 우리 주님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이제는 여기 여러분 오셨으면 우리 시온교회 성도들은 뭐 다른 교회들도 마찬가지, 능력 있는 목사님들도 역시 그 교회도 다 마찬가지지만, 만약에 여기 와서 깨끗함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으시고 체험을 하시고 더러운 데서 더러움을 피한 후에, 지금 여러분 지켜주니까 이 귀신한테 마귀한테 더러운 데 뱀에서 지렁이 속에서 지금 피했잖아요.
아멘.
씻김 받았잖아요.
아멘.
이 다음 그런 후에 다시 그 중에 다시 또 피한 후에 다시 깨끗함을 받았는데, 죄사함을 받았는데, 지킴을 받았는데 다시 그 죄가 들어온다면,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라. 깨끗이 해놨더니 여러분 교회를 나간다? 깨끗이 해놨더니 여러분 또 기도를 안 받으신다? 그냥 내가 내 마음대로 산다? 내 뜻대로 살겠다? 내 생각대로 살겠다? 하신다면 다시 더러운 곳이 와서 다시 더러움 이제 지키지 못하죠. 내가 자기 본인이 하겠다는데 뭐 내 생각대로 살겠다는데 내 마음대로 하겠다는데 이제 목사님이 기도 필요 없습니다. 다른 데 가서 뭐 하겠습니다 한다면, 이제는 그분의 주의종의 권세가 있지 않는 이상은 여러분 속에 있는 귀신을 이겨먹지 못하면, 이긴다면 감사하지만 그렇지 못하다면 다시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차라리 모르는 것이 낫다는 거예요. 왜? 이래도 죄인이요 저래도 죄인인데 이미 나는 깨끗함 받았어. 이미 이제 더운 데서 깨끗이 씻김 받았는데 또 내가 죄 속으로 들어가 있다면, 내가 마귀한테 잡혀버린다면 이제는 먼저 은혜 받기 전보다도 이제 더 심하다고. 왜요? 아까는 이런 것들이 왔는데, 야, 얘는 이제 은혜를 체험한 사람이야. 체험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는 더 센 것이 와. 더 센 것이 와서 사로잡아야 돼. 더 센 것이 얘를 짓눌러야 되니까 더 센 것이. 오늘 마태복음 12장 말씀에도 실컷 귀신을 쫓아줬더니, 실컷 귀신을 쫓아서 깨끗이 집에 청소를 해놨더니 여기 이 집에서 쫓겨난 귀신이 다니다 보니까 각자 집집마다 다 주인이 있어요. 귀신들이 다 주인이 있어. 짐승도 주인이 있어. 뱀들도 따로 주인이 있어. 이 집 들어가자니 다들 주인이 있으니 들어가지 못해. 이 집에서 나 쫓겨나갔는데 이렇게 떠돌아다니다가 아유 어디로 갈까. 그래 내 집에 한번 쫓겨난 집으로 한번 다시 가보자. 가서 봤더니 깨끗이 청소는 돼 있는데 물이 없어.
물은 뭐죠? 말씀으로 채워야 되는데 말씀이 없다고요. 말씀이 없어. 또 기도해주는 사람이 없어. 지켜주는 사람이 없어. 또 막아주는 사람도 없어. 깨끗해. 주의 종이 없는 거예요. 그래도 여러분이 귀신을 쫓았던 걸로 여러분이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인도를 받으셔야 돼요.
아멘.
계속 심방을 받으셔야 되고 계속 인도를 받아야 해서 귀신 것 더러운 것들은 죄는 다 죽여버리고 쫓았지만 이제는 하나님 걸 넣어줘야지.
아멘. 아멘. 아멘.
그 자리에다가 빈 자리에다가 이제는 하나님 걸 자꾸 부어줘야 되는데 그냥 귀신 쫓았어요, 나갔어요, 이제는 나 은혜 받았어요, 이걸로만 끝나고 하나님께서 채운 능력 있는 주의 종이 채워야지.
아멘. 아멘. 아멘.
뭐 내가 이제 기도드리면 돼요, 말씀 보면 돼요, 뭐 능력 있나요? 여러분 속에 생수가 있어? 여러분 속에서 알곡이 나와? 하나님은 주의 종을 통해서 역사하신다니까요.
아멘. 아멘.
여러분이 아무리 좋은 말씀 보고 이 사람 거 저 사람 거 본다 해도 그 주의 종들이, 여러분 항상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제 유튜브를 날마다 틀어놓으시라고.
아멘.
근데 어떤 사람이 심방 가보면 날마다 이 책 보고 저 사람 저 다른 유튜브 보고 이 유튜브 보고 이 사람이 이래요, 저 사람이 이래요, 이 목사님이 이래요, 이 목사님 아십니까? 이 저 목사님 아십니까? 여러분 정말 제 도움을 받기를 원하시나요? 정말 내 생수, 내 안에 있는 성령의 능력의 은사를, 내 성령에 있는 그 축복을 받기를 원하시나요? 여러분 상대방 그 주의 종들이 나는 모르니까 여러분 이렇게 듣기만 해서는 모른다니까요. 듣기만 해서는 몰라요. 이렇게 여러분 많은 유명한 목사님이에요. 유명한 교회예요. 성도가 많아요. 근데 주님 마귀는 뭐라죠? 하나님의 사람, 저 주의 종 내 백성이야, 내 종이야, 내 종. 저 교회 내 교회야, 내 교회. 알아, 나도 알아. 마귀 교회도 많다고요. 아무리 교회가 크고 아무리 숫자가 많고 아무리 말씀을 잘 전하고 아무리 유명한 목사님 이름이 날려있다 해도 마귀 종들도 많다고요. 그러니 그런 걸로 영을 분별을 못해요. 그러니 여러분이 성숙할 때까지, 은혜 받을 때까지, 내가 분별할 때까지는 제 유튜브를 계속 집에다 틀어놓으라고 그랬잖아요.
아멘.
제 소리에 죽어나가요. 소리에, 제 소리에.
아멘.
왜 권세거든요.
아멘.
말이요, 말, 말. 이게 여러분 가정에 떨어진다고요. 여러분 집에 있는 것도 죽여나간다고요.
아멘.
그래 날마다 죽어나갑니다. 계속 유튜브를 날마다 틀어놓으세요. 날마다 듣고 날마다 틀어놓으세요 했더니 여러분이 얼마나 여러분이 또 저보다도 더 하나님의 은혜 있다고 믿으시나요? 아니면 더 지식 있다고 믿으시나요? 이 목사님 거 듣고 나한테 이야기해주고 저 목사님 거 듣고 나한테 이야기해주고 난 누구 거 안 들어요. 이해가 되질 않아. 이 사람이 정말 나를 신뢰하고 있는 건가?
지금 뭘 보고 있는 것인지, 뭘 보고 있는 것인지. 참 어린아이처럼 그냥 믿고 따라만 오세요.
아멘.
믿고 따라만 오세요. 그래도 우리는 이 말을 통해서 역사하기 때문에 이 선하신 것을 체험을 하고 다시 여러분이 다시 죄에 빠진다면, 그래서 이 귀신이 와서 어떻게 했습니까? 와서 보니까 깨끗이 청소되는데 지키는 사람도 없고 물도 없고 생수도 없는 거예요. 물도 없고 아무것도 없네. 깨끗이 청소만 됐지. 여러분 귀신 쫓고 하면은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을 또 주의 종에 자꾸 넣어줘야 돼요.
아멘.
넣어주고 채워주고 또 쫓아주고 또 먹여주고 또 씻겨주고 이 과정을 다 해야 되는데, 여러분 어느 정도 은혜를 받으면 자기네들이 다 된 줄 알아요. 내가 기도 드리면 돼. 내가 말씀 보면 돼. 예, 여러분 말씀 보셔요. 기도 드려요. 그러나 기도 드릴 때 말씀을 보실 때 시험교회 성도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생수를 또 흘러나가서 여러분 충만함을 주시는 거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하시는 건데, 여러분이 생수를 어디서 받아먹고 있는데요?
아멘.
저 주의 중에서 받아먹어요? 아니요. 여러분이 아무리 저 유명한 목사님 거 듣고 저 목사님 거 듣고 저 목사님 거 듣는다 해도 그 생수는 받아먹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 교회 등록을 하셔야 돼. 등록하셔야지 받아먹을 수 있어. 등록하시고 아니면 그 목사님한테 날마다 여러분 영적으로, 그러니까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저한테 은혜를 받으시려면, 저와 교제를 하시려면, 저를 통해서 축복받고 저를 통해서 모든 걸 해결받으시려면 11조와 건축원금을 드리라고 하십니다. 만약에 아니면은 그 은혜를 못 받아요. 저는 축복하죠. 받아요. 그러나 어느 순간은 다 풀어버려요. 왜 안 드렸기 때문에. 그랬더니 저를 통해서 받으시려면 11조 건축원금이 올라와야 됩니다. 제 말이 아니에요. 성령님이 하셨으니까. 그러니 여러분에게 내가 누구한테 영의 양식을 먹고 있는가? 내가 영적인 교회는 다니지만 여러분 교회 다니시면서 영의 양식을 못 먹고 다니니까 지금 유리하고 다니는 거잖아요. 헤매고 다니는 거잖아요. 그러신 분이라면 여러분 영의 양식을 먹고 있는 데다가 11조 드리고 감사헌금 드리고 건축헌금 드리고 하셔야 돼.
아멘. 아멘.
그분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 왜? 여기서 영의 양식을 먹기를 원하고 있잖아요. 여기서 먹고 원하잖아. 원하자. 그럼 여기서 생수가 나가는 거예요. 도움을 받는 거예요. 이런 과정들을 여러분 모르기 때문에 이제는 귀신이 뭐예요? 악한 것이 더 센 거야. 내가 저 집에 쫓겨나갔는데 이 떠돌아다니는 귀신을 잡는 거예요. 센 것들, 완악한 것들. 야, 내가 저 집에 들어가 살았는데 내가 쫓겨났어. 네가 나하고 같이 들어가서 싸워주면 내가 여기 집에 있는 거 먹을 거 내가 더 너희들 다 나눠줄게. 내가 이 집에서 쫓겨난 귀신이야. 먹여줄게. 하고 같이 그래? 좀 떠돌아다니는 귀신들이니까 그래? 그러다 가서 들어가서 싸워줄게. 더 악한 영을 더 많이 끌고 들어서 처음보다도 더 심하더라. 생활이 더 심하더라. 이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그럴 때 돈 후에 거룩한 후에 명령을 저버린 것보다 차라리 알지 못하는 게 나으니라. 차라리 알지 못하는 게 나아요. 왜 알지 못하고 있다가 지금 와갖고 은혜 받으면 누가 와서 쫓아주면 그런 이제 완전히 믿고 예 성도로서 등록을 하시고 하다 보면 이런 자리가 더 빠르지. 실컷 건져놓고 실컷 깨끗이 해놨더니 나가버리고 또 실컷 했고 깨끗이 해놨더니 그냥 내가 기도드리면 돼요. 대강대강 예수를 믿는, 자기 생각대로 믿는, 자기 생각대로 행하는 이런 자, 나간 자도 있을 것이고 그냥 여기 교회 안에서도 내 멋대로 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이런 자들은 알지 더러운 것들을 이제는 잘 속담에 뭐라 하죠? 개가 토하던 것으로 돌아가고 개가 자기가 실컷 토해놓고 더러운 죄를 다 토해놓고 씻김 받았으면서 이 개처럼 자기가 다시 토해놓고 어떡하지? 개는 다시 주워 먹죠. 죄를 다시 주워 먹어요. 그런 여러분도 역시 마찬가지로 실컷 고쳐놓고 실컷 깨끗함 받고 씻김 받아놓고 다시 나가버리면 내가 토해놨던 그 개한테 그 더러운 죄 속으로 다시 들어가는 거라고. 내가 죄를 다시 주워 먹는 거예요. 다시 주워 먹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또 다시 들어가요. 이 귀신의 처소에서 실컷 건져놓고 죄사함 받게 깨끗이 해놨더니 다시 죄의 자리로 다시 들어가는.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이거예요. 여러분이 아무리 우리 시험께 오셔서 은혜 받고 뭐 한다 해도 그 주의 종이 나를 사로지켜주지 못하면 여러분 다시 죄 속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주관했던 그 귀신들이, 조상 귀신들이, 짐승들이, 뱀들이, 구렁이들이, 용들이 사로잡아버립니다. 다시 여러분들은 그 양가의 수상 귀신의 자리로 다시 들어갑니다. 바로 이거예요. 이거요. 다시 개가 토해놓은 거, 지 죄 실컷 와서 토해놓고 다시 고침받아놓고 죄사함 받아놓고 도로 가버리는. 또 실컷 고침받고 은혜 받아놓고 이제는 뭔가는 할 수 있는 것처럼 내가 기도드려야지. 내 마음대로 행동하는. 교회 안에 있는 자나 밖으로 나간 자나 똑같아요. 그 주의 중에 누군가는 나를 지켜주지 않고 또 교회에 있다 해도 여러분 마음을 열지 않고서는 내가 해야지. 그 아주 위험한 거예요. 항상 교회는 주의 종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흘러내려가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주의 종과 마음이 합한 자가 하나가 되셔야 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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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랬더니 여러분이 이와 같이 그냥 시험 들었어요, 뭐 했어요, 뭐 했어요 한다면 여러분이 또 모든 죄를 다 토해놓은 것을 다시 먹는다는 걸 기억하세요. 이 짐승들도 항상 멀리서, 귀신들도 멀리서 항상 지켜보고 있으니까 저는 봐요.
아멘.
아, 저 집사님, 저 귀신 저기 있네. 아, 저 집사, 저 권사님 귀신 저기 있네. 짐승 저기 있네. 아주 지 새끼들 데리고 딱 이렇게 앉아 있어요. 지켜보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이 일어나서 걸어가면 지네들도 일어나서 걸어가요. 근데 제가 지켜주지 못하면, 여러분 담임 목사님이 지켜주지 못하면, 야 가라 가라. 여러분 마음이 삐뚤어진 거죠. 아이고 목사님 목사님 뭐 어때? 마음 목사 죄 거 마음이 삐뚤어졌어. 그럼 야 쟤 잡아라. 왜 따라잡는 자가 없다. 왜? 여러분이 거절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 절대로 안 버리십니다. 우리가 거절하는 거지. 하나님은 우리 한 번도 버리신 적 없고 하나님 떠나신 적이 없습니다. 내가 거절하고 내가 등 돌려버리는 거지. 내가 등 돌리고 내가 떠나는 것이지. 항상. 그 하나님도 이제 기다리시는 거죠. 하나님만 기다려요? 저 짐승도 기다렸으니까 다시 들어가 버린 거죠. 실컷 건져놨더니, 실컷 죄사함받게 해놨더니 저 거짓 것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 개가 토해놓은 것을 다시 주워먹고 돼지의 더러운 우리에서 나왔다 씻김 받고 다시 들어가는, 나는 아닌지를 항상 이 말씀으로 여러분 영적인 분별을 가지셔서 이런 속에 다시 들어가고 있진 않나.
아멘.
이제는 내가 기도드리면 돼. 내가 영계 와서 성령 충만을 받았으니까, 내가 은혜를 체험했으니까, 비밀을 알았으니까 내가 기도드리면 돼. 절대로 오산입니다. 여러분 가신 교회 목회종에 능력이 있어야 되고, 여러분 속에 있는 것과 싸워서 이겨야 돼. 이기지 못하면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싸워서 나를 지켜줘야 돼. 마귀들도 항상 따라다닙니다. 죄종들도 항상 따라다녀요. 여러분 지키고자. 야째 성령님은 직접 하시는 건 드물어요. 저처럼 직접, 저는 직접 오셔서 하셨죠. 타종교 믿고 있는 저한테 죄에서 끌어내셨죠. 이렇게 직접도 하시지만 드물어요. 항상 선지자들을 세우셨잖아요.
아멘.
항상 사도들을 세워놓고 다 사도겠느냐, 다 목사겠느냐, 다 교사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겠느냐, 다 귀신 쫓는 은사겠느냐, 각양각색의 은사를 주셔서 여러분 합력해서 선을 위해서 붙잡아 주어라, 도와주어라, 이렇게 세워라, 믿음생활 잘하게 하라, 이 귀신 속에서 이리떼들에서 지켜주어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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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종을 세워놓으시고 사역자들을 세워놓으셔서 은사자들을 세워주셔서 이렇게 우리를 하나님께 이 이리떼들한테 우는 사자같이 찾고 있는 이 마귀한테 우리를 지키고 지켜주라고 주의종과 사도들이요 목사들이요 교사들을 세우셨다는 걸 잘 기억하셔서 여러분 소명받기 전에는 목사는 하나님이 세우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목사는 사도는 하나님이 세우시는 것이고 여러분 그 외에는 다 사역자예요. 장로님도 사역자요. 여러분 권사님이요 집사님이요 뭐 평신도라 해도 다 사역자예요. 왜? 예수 믿겠다고 오셨고 예수 은혜를 받으셨잖아요.
아멘.
그러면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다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셔서 지옥에 있는 어둠의 마귀 자식에서 여러분을 끌어내라고. 그러려니까 우리가 뭘 하셔야 돼요? 여러분 본이 되셔야 돼요.
아멘.
가정에서도 예수 믿는 자답게 본을 보이셔야죠.
아멘. 아멘.
자녀들한테도 남편한테도 아내한테도 누구든지 간에 내 이웃에게 친구들에게도 항상 나 예수 믿고 은혜 받았다는 것을 변화된 모습을 항상 행위로 나타내 보여주셔야 돼요.
아멘. 아멘. 아멘.
그러면 여러분 믿음이 없다 해도 그들은 믿음을 보지 못한다 해도 여러분 행위를 보고 그들을 따라오니까.
아멘.
그렇다 해서 또 행위만 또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주어져야 돼. 그래서 믿음과 행위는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가 없어요. 믿음이 있다면 행위를 보여라. 행위가 있다면 믿음을 보여라. 이럴 때는 믿음이 뭐 우선은 첫째는 믿음이에요.
아멘.
믿음이 있다면 이제 행동으로 이제 뭐 옮기셔서 행하셔서 이 믿음을 완성시키는 거예요.
아멘.
믿음에 성숙시키는 거예요. 날마다 성화되고 거듭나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날마다 거룩함을 받는 거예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셨으니 이와 같이 개가 토하는 것을 다시 주워먹는, 또한 돼지우울에서 죄에서 나와갖고 다시 들어가는 자가 나는 아닌지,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고, 우리 시온교회 성도들은 절대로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고, 이런 이제 자꾸 여러분 고침만 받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빈자리에다가 이제 하나님께서 자꾸 하나님 거 넣어줘야 돼.
아멘. 아멘. 아멘.
자꾸 넣어서 하나님의 이제 뭘 보면 약기운이 떨어지면 뭐 또 그래요 그래요 하는 것처럼 이런 약기운이 떨어진 이제 여러분 약기운이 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넣어줬으면 그 능력 갖고 집에서 말씀 보시고 기도 생활하시고 봉사하시고 헌금하시면 자꾸 자라가는 거예요.
아멘. 아멘.
교회에서 먹고 집에서 여러분이 받아 먹을 때 여기서 흘러 내려가고 하나님께서 여기서 내려주시고, 이런 잘 분별하셔서 나는 날마다 개가 토해놓은 것을 제 씻김 받고 또 주워 먹고 돼지울에서 나와가지고 또 들어가는 이런 반복된 교회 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는지 잘 분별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